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 신청을 하여 개시 결정된 사례 및 직업의 특성에 따라 어떤 특이한 점들이 있는지 설명드릴 테니 신청을 고민하시는 채무자분은 참고하셔서 신청을 하였을 경우 어떻게 되는지 스스로 예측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신청인은 해외 선물을 하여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예금과 대출을 받은 금액 거의 모두가 손실이 났습니다. 그 금액이 보정 과정에서 도표로 확인한 결과 이억 삼천에 이르렀고 당연히 법원에서는 원금 백 퍼센트를 변제하라는 이 차 보정이 나왔습니다. 진술서 자필로 하여 반성문을 제출하고 변제 기간을 삼십육 개월에서 사십 개월로 사 개월 양보하여 선처하여 주실 것을 요청드렸고 다행히 법원은 변제금은 그대로 기간만 사십 개월로 해서 개시 결정된 사례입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경상북도 예천군에서 거주하는 팔십칠 년생 남성이고 공무원의 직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청 후 하루 만에 금지명령이 인용되었습니다. 상담 시 선물을 했다고는 말을 했지만 손실금이 추후 보정 과정에서 생각보다 많이 나왔습니다. 일례로 지금 의뢰받아 진행 중인 사건은 해외 선물에서 이십팔억이 손실났습니다. 재산이 다 없어지고 은행 채무 사억으로 개인회생을 진행 중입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수원시 팔달구, 예천군, 주택금융공사, 현대카드, 신한은행, 서울보증보험, 농협은행, 우리은행, 국민행복기금, 카카오뱅크, 신한카드, 공무원연금공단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이억 칠천삼백구십칠만 칠천구백오십구 원이며 이자 백사십오만 팔천백이십사 원, 합계 이억 칠천오백사십삼만 육천팔십삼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삼백사십구만 천팔 원에서 공제금액 백팔십오만 원을 제외한 백육십사만 천팔 원이 청산가치에 반영되고 보험 백사십팔만 육천구백이십오 원이 있으나 공제금액 백오십만 원을 제외하니 청산가치에는 반영되지 않습니다. 자동차 환가예상액 구백오십팔만 원이 청산가치이며 부동산 환가예상액에서 피담보 채무를 제외한 사천삼백사십삼만 칠천육백팔십칠 원이 청산가치가 되고 퇴직금 오백구만 구백십 원이 있으나 공무원, 공무원 신분으로 전액 청산가치에 미반영, 미반영됩니다. 이분 후 청산가치 합계는 오천사백육십오만 팔천육백구십오 원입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이 년 십 개월을 근무하고 있었으며 아직 미혼이라 일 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예천군의 관할 법원인 대구지방법원으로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본인의 소유주택에서 거주하고 있으며 채무 증대 사유로는 주택의 구입과 해외 선물 손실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삼백사십만 오천오백육십일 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백오만 사천삼백십육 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이백삼십오만 천이백사십오 원을 사십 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원금 변제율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